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키이스트입니다. 자, 어제 이제 중국에서 어, 갑자기 한한, 한한령, 한한령이죠. 죄송합니다. 한한령 해제가 될 거라는 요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엄청나게 많이 상승했어요. 상한가를 갔죠. 사실은 우리가 요 내용도 있, 있지만 시장에서 다르게 좀 주목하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어떠한 내용이냐면, 저 상한가 에스엠 떠나는 키이스트 중수채 호재까지 겹경사에 불타는 주가, 요 내용이 아니라 요거죠. 어, 규모를 매각한다. 매각, 계열사 정리한다. 요런 내용인데, 요 키이스트 매각과 관련해서 지금 이제 여의도죠. 여의도랑 메이저 측에서 정보가 굉장히 빠르게 돌고 있어요. 굉장히 핵심 정보들이 빠르게 돌고 있는데, 이게 빠르게 들고 있다, 돌고 있다라는 뜻은 어떤 거죠? 그죠? 주가에 막대한 영향을 끼칠 거라는 거죠. 제가 요 정보를 단독으로 입수해서 좀 가지고 왔습니다. 어, 정말 중요한 내용이 너무나도 많아요. 제가 요거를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드릴 거니까 꼭 받아보세요. 여기 보이시는 번호, 자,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스트입니다. 딱 두 글자. 여러분들 빠르게 문자를 남겨주세요. 정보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바로 요거 바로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주가에 막대한 영향을 끼친다는 건 그만큼 시대 차익을 많이 낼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주식시장에서 매각과 매각 플러스 뭐죠? 경영권 이슈. 요 이슈는 굉장히 정말 맛있는 재료입니다. 정말로 맛있다는 표현 좀 좀 그렇긴 한데, 저도 이제 주식하는 입장으로서 사실 좀 가장 설레이는 재료 중 하나죠. 그죠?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은 한한령이라는, 지금 오늘도 좀 이어지고 있어요. 지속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얘네들은 좀 많이 하락을 했어요. 근데 요거 한한령 말고 다른 내용을 더 중점적으로 봐야 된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거죠. 지금 일단 시장 분위기 흐름은 나쁘진 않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러분 보세요. 월봉입니다. 월봉 기준으로 보면 주가가 정말 엄청나게 많이 떨어졌어요. 이게 일봉으로 봤을 때는 어? 뭐야, 여기 뜨는 거 아니야? 이럴 수도 있는데 월봉으로 보면 어떻죠, 여러분들? 답도 없죠. 그쵸? 근데 여기서 매각설 요 주요 정보가 있는데 그만큼 폭등이 많이 일어날, 일어날 거라는 거죠. 한 세네 배까지는 봐도 돼요. 제가 요렇게까지 딱 말씀을 드릴게요. 요거 지금 빨리 선점하는 게 우위를 점하는 겁니다. 벌써 준비를 다 들어가고 있어요. 요거 빠르게 받아보셔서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거 받아보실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스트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세요. 정보 그냥 무료로 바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큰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년 대미를 장식할 대박 종목, 제가 세력이 매집하고 있다는 강력 증거를 확보해서 이 종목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최소 열 배는 갈 거다, 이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올해 확실하게 돈이 되는 종목 딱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인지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코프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에코프로 이만 원에서 삼십만 원까지 천오백 퍼센트가 상승을 했죠. 자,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사만 원에서 이십사만 원까지 무려 다섯 배, 오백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천보 삼만 오천 원에서 삼십육만 원, 열 배, 무려 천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요렇게 보시면 모두 다 이차전지 관련주라는 걸 보실 수 있을 텐데, 자, 이렇게 세력이 받쳐주고 그리고 흐름만, 시대적 흐름만 잘 탄다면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요 종목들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로봇입니다. 자, 세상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차전지의 우주항공, 그리고 이제는 로봇, 이제 로봇의 시대가 도래할 건데요. 자, 한번 보시죠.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가장 크게 밀고 있는 산업, 바로 로봇입니다. 저는 이천이십오 년 반드시 대폭등을 이뤄낼 거라고 자부하고 있고, 이미 세력들은 매집을 끝내가고 있습니다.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손을 잡은 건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에이아이 로봇, 우주에 우선순위를 뒀다. 저는 이 로봇 관련주가 엄청난 폭등이 나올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매집 중인 종목들 차트 한번 같이 보실까요? 제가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린다고 전해드렸죠. 자, 이 종목 보시면 정말 아름답게 매집하는 구간이라는 걸 딱 눈에 봐도 딱 확인하실 수 있겠죠. 거래량도 꾸준히 터져주면서 거래 대금도 많이 들어오죠. 이 안에서만, 이 박스권 안에서만 무려 오조 원의 매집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향후 어떻게 될까요? 저는 백 퍼센트 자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열 배를 보고 있는데 열 배 그 이상도 갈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재무제표 문제 없죠. 당연히 문제 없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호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진짜 공들여서 이 주식을 자신, 올해 정말 대박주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세력이 확실하게 매집하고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 가장 크게 갈 종목이라고 저 주대장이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또 말씀드립니다. 소소하게 열 배 보고 있어요. 그 이상 갈 수 있는 엄청난 자료를 내포하고 있고 올 한해 가장 큰 이슈를 가져올 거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입니다. 지금 매수하셔야 돼요. 주대장 저한테 개인 번호로 열 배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 종목 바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실 분들, 아니면 손실 중이신 분들, 목돈이 필요하신 분들 이 종목 꼭 한번 받아보셔야 합니다. 소소하게 열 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상 더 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부담없이 연락주세요. 올라가기 전에 잡아야 합니다. 매집이 끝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연락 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주대장과 함께 하셔서 올 한해 가장 큰 선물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